왜 안 돼? 아! 점심밥 10km 10km 완료 띠 10km 완료 10km 완료 체크. 자, 저번에 최대로 하라고 하셨는데 정확한 피드백이 없어가지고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. 이제 첫 주 시작하는 날에 승급 심사같이 하는 거예요. 그래서 30개가 넘어가면 승급하는 거죠. 그래서 무게를 올려보도록 할게요. 뭐 다른 피드백이 나오면은 수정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덤벨 프레스 승급 심사 시작합니다. 덤벨 프레스 9kg 최대 개수 재기. 저번에 30개 넘었었는데 한번 승급을 할 수 있을지. 뒤에 모아주고 아래 내려주고 휘나가 up! 30 승급 성공! 31. 자, 이제 이것도 승급하기 위해 노력해보자. 야, 덤벨 프레스 승급해서 11kg 했는데 와, 확실히 힘드네요, 훨씬. 오! <laughs> 덤벨 row 9kg 승급 한번 해볼게요. 도전! 어깨 넓이보다 조금 좁게 벌리고 숙인 다음에 10도에서 20도 up! 저번에 25개 했으니까 25 더 26. 아, 안돼 안돼 안돼. 승급 실패. 아쉽네. 다음 주 승급한다. 자, 다음 운동은 숄더 프레스 승급 심사 한번 해보죠. 전주에 23개 했으니까 23개 이상 30개까지 넘겨보자. 가자.
25개. 자, 이렇게 운동 다 했고 이제 런지를 할 차례잖아요. 근데 제가 런지를 이제 안 할까 합니다. 사이클 타서 그런지 하체가 굉장히 아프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런지는 이제 안 하고 이두 덤벨 컬 하는 걸로 할게요. 승급 심사 한번 해보죠. 7kg이었거든요. 저번 주에 27개 했어요. 가보자. 28, 28개. 이렇게 하나 상승. 덤벨 kickback 5kg이고 저번 주에 25개 했습니다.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진짜 가볍다. 발 모아주고 수그리고 수평과 상체 수평 up. 아, 힘들어. 27, 오케이. 이렇게 근력 운동을 진행합니다. 자, 그럼 이번 4주차도 운동 많이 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유튜브를 하는 이유가 운동 의지를 다지려고 하는 것도 있지만 더 다지기 위해서 하는 게 하나 있어요. 바로 적립금. 힘 나누기. 운동을 할 시 1,000원 적립하고요. 안 할 시 5,000원을 적립합니다. 총 두 가지 하죠. 라이딩, 그 다음에 근력 운동. 네, 이렇게 해서 체크합니다. 오늘은 둘 다 했기 때문에 2,000원 적립할게요. 2,000원 적립 체크! 이 돈은 다 모이면 힘 나누기 이쪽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힘 나누기를 통해 사용됩니다.
응? 기다려봐. 잠깐만. 근데 이제 이것 아! 아! 나와줄래? 얘 귀여운 애. 아! 내 없잖아.
여기 된 이상 벌크업이다. 1차 저녁 점심은 김밥 두 줄하고 컵라면 하나 먹었습니다. 육개장. 저녁밥은 아메리카노. 오늘 잠 못 자겠다. 편집해가 아니라 이것까지 먹었고. 선리치킨 주변에 있더라고요. 없는 줄 알았는데. 단백질 이 정도 남겨. 메모리. 1차 운동 체크. 운동 체크 완료! 적립금 체크도 완료! 자, 오늘 빡세게 운동해봤으면 내일도 운동할 수 있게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.
아침밥은 어제 먹고 남은 치킨. 아니 무슨 출근하자마자 실패를 하냐. 술이 내를 부르고 내가 술을 부르면 아싸 아싸. 아직 술 덜 깼네. 정립 체크. 아 죽겠다. Day 4 let's go. 오늘 너무 몸이 안 좋아서 환차 쓰고 왔습니다. 괜찮은 것 같으면서도 머리 쓰려니까 코딩하려니까 머리가 너무 아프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왔어요. 점심은 저의 건강을 위해 <laughs> 이거 먹습니다. 덥덥밥. 와우. 잘 먹겠습니다. 자, 몸이 점점 바뀌어가는 느낌이 들긴 하는데 바뀌는 것 같나요? 모르겠네요. 일단 열심히 꾸준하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꾸준함은 배신하지 않는다고 생각하거든요. Day 4 정립 체크. Day 5 let's go. 아, 퇴근하고 왔습니다. 저녁을 안 먹으려 했는데 너무 배고프더라고요. 그래서 집에 있는 컵라면 이거 마라짜장면 한번 먹어볼게요. 맛있으려나? 와, 굉장히 많이 들었네요. 이게 마라인가 보다. 건더기 안에 뭐 포크가 들었어요. <laughs> 건더기는 평범하네요 그냥. 짠. 맛있으려나? 이게 뭔 맛이야? 너무 약한데? 왜 이렇게 약하지? 마라 맛이 엄청 강한 것도 아니고 짜장 맛이 또 강한 것도 아니고 애매하네요. 안 사 먹어야겠다 다음에. Day 5 운동 체크 완료. 적립금 체크도 완료. Day 5 마무리. 뭐야?
Day 6, let's go. 너무 후줄근하다. 옷 좀 사야겠다. 신기한 김밥 발견했어요. 먹어볼게요. 맛있을까? 양념 치밥 같은데? 계란 뭐 돌려 먹어야 되나? 치즈가 있는 것 같은데? 이건 달달하니 맛있네요. 양호. 오늘 점심 체크. 두 끼. 가가기를 먹기 위해 왔지. 튀김까지. 오늘 반차 쓰고 왔어요. 김제 가려고 왔는데 바로 김제로 넘어갈까 하다가 아, 오늘 마지막 날인데 운동 꼭 해야겠다 해서 운동 빨리 하고 넘어가려고 합니다. 바로 사이클부터 let's go. Day 6 운동 완료. Day 6 정리끝 체크까지. 자, 이번 주 이렇게 열심히 운동해봤습니다. 예전 초심 때처럼 운동 꾸준히 하는 게 일단 첫 번째 목표고, 두 번째 목표는 저녁 식단하는 건데 속이 생기면 뭐 밥 먹는 거고, 아무튼 나름대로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. 계속. 보초동운 유르프 여러분 덕분에 그래도 많이 발전하고 있는 느낌이 들어 기분이 좋습니다. 저의 꾸준함이 여러분께 자극이 되어서 함께 운동할 수 있는 시간이 계속 늘어났으면 좋겠습니다. 구독은 큰 힘이 되고 그 힘은 나누는 데 쓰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시청해주신 모두 감사드립니다. 유바링!